안녕하세요. 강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 최유리 정신건강사회복지사입니다. 벌써 마지막 육 주차가 다가왔네요. 가을에 시작되었던 저희의 만남이 벌써 겨울로 접어들었네요. 새삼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육 주차 프로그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느낌이 오시죠? 프로그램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오십칠 페이지를 펴주시고 잠시 영상을 멈추고 우울증상 평가지를 작성해주세요. 모두 작성해주셨나요? 그렇다면 지난주에 작성하신 오십이 페이지의 주간 목표 활동 점검표, 오십삼, 오십사 페이지 활동 기록지와 오십칠 페이지의 우울증상 평가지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고 우울증상 평가 이후에는 팔십일 페이지의 우울증상 기분 그래프에 꼭 기입해주세요. 두 번째, 이번 주간에는 오십팔 페이지의 주간 목표 활동 점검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회기인 만큼 과제가 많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주간에는 정리하는 과정으로 주간 목표 활동 점검표와 활동 숙련도 기록지를 작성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십이월 이일까지 게시한 이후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의 영상 상영과 활동 이후에 프로그램 관련 설문지 유알엘을 함께 보내드렸으니까요. 체크하셔서 회신 부탁드립니다. 이제 행동 활성화 프로그램, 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스를 마주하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요. 몇 주차에 거쳐서 사건에 대한 나의 행동이 결과로 이어지는 에이비씨 모델을 배워보았습니다. 에이비씨 모델에서 B인 행동은 이전 나의 과거 경험, 기억, 신념 등 여러 가지를 바탕으로 결정되는데요. 이때 과거 경험 및 기억은 자신의 생각을 결정하게 하고 행동으로 연결되게 하여 줍니다. 같은 사건에 사람들의 반응이 다 다른 것도 그런 이유에서인데요. 따라서 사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스트레스 요소로서 성장해 가기 위해서는 스트레스를 인식하고 스트레스를 대처하거나 푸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힘을 같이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일 오십오 페이지 팔 회기를 보겠습니다. 여러분, 미래에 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어, 바로 낙관적이다라고 말하죠. 현재에 대한 긍정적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현재에 감사하라 라는 말을 듣곤 하는데 감사의 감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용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과거와 현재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준비하는 활동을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미 일어나고 지나가 버린 과거의 시간, 사건들 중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힘들었으나 지나가 버린 시간과 사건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으로 바꾸는 단 하나의 능력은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의 감정을 통해서 과저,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죠. 칭찬을 들으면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솟아나는 것처럼 어려운 과제나 상황에 처했을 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우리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사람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물론 자신이나 타인에게 용서하기 어려운 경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용서하지 못하는 괴로움은 오직 내 마음 안에서의 고통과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나 타인을 용서하는 과정은 즉 나의 마음속의 고통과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일 오십오 페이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과거에 용서할 수 없었던 사건을 한번 떠올려 보실게요. 떠올려서 적어보시고 그때의 생각, 감정, 행동을 적어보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적으신 이후에 다시 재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작성해 보셨을까요? 어떠신가요? 용서하지 못할 과거의 사건은 무엇인가요? 그 사건을 떠올렸을 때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에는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우리는 왜 용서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어떤 점들로 용서하지 못하는 걸까요? 용서는 무언가 지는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불공평하고 잘못한 사람은 따로 있다는 생각, 용서하면 똑같은 일이 생길까에 대한 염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제일 큰 부분인 가해자에게는 사랑의 행위인 용서를 베풀 수 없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러나 용서라는 것은 타인에게 베푸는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사랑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감정에서 생긴 여러 가지 부정적 생각, 감정, 행동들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는 낙관주의자일까요? 비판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비관주의자일까요? 오십육에서 육십 페이지의 척도를 한번 작성해 보시겠습니다. 주어진 문항을 읽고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나의 생각과 더 가깝다고 여겨지는 것을 고르셔야 합니다. 바람직한 답을 고르시지 마시고 내가 그렇게 행동할 것 같은 답을 골라주세요. 예를 들어 일 번에서 A로 답하면 영 점, B로 답하면 일 점입니다. 이후에 육십 페이지 하단의 총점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다 계산해 보셨나요? 육십일 페이지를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영원히 나쁨 점수와 전부 다 나쁨 점수를 더하면 비관주의 점수, 영원히 좋은 점수와 전부 다 좋은 점수를 더하면 낙관주의 점수입니다. 낙관주의 점수에서 비관주의 점수를 빼면 바로 여러분의 낙관주의 지수입니다. 몇 점이 나오셨나요? 낙관주의에 가까우신가요? 비관주의에 가까우신가요? 나온 결과를 토대로 낙관주의는 좋고 비관주의는 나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좋고 나쁨을 구별하기보다는 낙관주의는 미래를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역경을 헤쳐나가는 능력입니다. 많은 연구를 통해 낙관주의와 희망은 긍정적 미래를 현실화시키는 태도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을 능히 해결해 나가는 능력인 것이죠. 따라서 이 시간 이후부터는 긍정적인 낙관성을 많이 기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낙관성은 어떻게 하면 길러질까요? 좀 전에 현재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 중 하나가 감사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미 지나간 과거는 지나간 것일 수 있지만 내가 살아온 시간들, 그 시간에 괴로움이 있다면 오늘 배웠던 용서라는 것을 기억해 보시면 어떨까요?
현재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우리들의 시간이죠. 따라서 현재, 지금 여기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데요. 실제 감사하는 것을 느끼는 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긍정적 마음이 감사인데요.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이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오늘 하루는 가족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맛있는 음식이, 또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마스크 없이 쉴 수 있는 호흡이 고맙고 감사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변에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넘어갔던 일들이 순간순간 찾아내어 고마운 순간임을 알아차리도록 돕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이어도 다 다를 수 있고 주관적으로 다른 느낌을 갖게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감사는 현재를 살아가는 나에게 중요한 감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설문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페이지에 감사하는 마음 설문지를 작성해 보세요. 다 작성하시고 총점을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점수가 높을수록 감사의 감정을 많이 가진 것으로 설명되는데요. 감사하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했던 것은 언제였나요? 떠올리기 쉬우신가요? 아니면 어렵고 잘 떠오르지 않나요? 감사할 것은 여러분의 주변과 세상에 온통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 나에게 감사한 것들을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육십삼 페이지에 감사하고 싶은 일 다섯 가지를 적어주세요. 꼭 오늘이 아니어도 아주 옛날의 일이어도 좋습니다. 그 일이 주는 감사의 마음이 아직도 떠오른다면 그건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다섯 가지를 찾아보는 활동을 했지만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작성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매일매일 적음으로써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감정들을 발견할 수도 있고 낙관성을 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다섯 가지 사건에 해당되는 타인도 좋고 앞으로 나타났을 때의 타인도 좋습니다. 그 타인에게 편지를 작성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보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군분투하는 의료진에게 한창 고마움을 표현하는 챌린지가 있었는데요. 우리도 이분들에 대한 고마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주는 사람은 늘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찌개를 끓여서 밥을 차려주는 어머니, 가족, 나의 슬픔과 아픔에 귀 기울여주는 친구, 지인, 이렇듯 감사를 느낄 수 있는 사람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닌 늘 우리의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 육 주 동안 행동과 감정에 대해 공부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무엇보다 프로그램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것 자체가 바로 행동 활성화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매우 감사했습니다. 저 역시도 프로그램을 매주 준비하고 참여하면서 행동 활성화의 참여자로서 참여했던 것 같은데요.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하고 느끼셨는지 함께 나눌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뵈어 진행자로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 아쉬운 마음은 보내드린 URL 프로그램 종결 설문지와 전화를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육 회기 동안 성실했던 자신을 위해 오늘을 보상으로 정했던 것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보상받는 것은 어떨까요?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